여론조사 업체 한국갤럽이 지난 이십육 일부터 사흘 동안 전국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는 잘하고 있다 오십구, 잘못하고 있다 삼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일주일 전보다 긍정평가는 삼 퍼센트포인트 오르고 부정평가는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겁니다. 갤럽 여론조사에서 이 대통령 지지율은 이 주 연속 하락하다가 이번 주에 반등했습니다. 지역별로는 광주 전라에서 팔십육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대구 경북에서 삼십구 퍼센트로 가장 낮았습니다. 긍정평가 이후론 외교가 이십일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고 이어서 경제와 민생이 십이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. 지난 주말부터 이번 주 초까지 진행된 한일 한미 정상회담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. 부정평가 이유 역시 외교가 십이 퍼센트로 가장 높았는데 지난주 조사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던 특별사면이란 응답은 이십일에서 칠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. 한미 정상회담만 놓고 보면 국익에 도움이 됐다는 응답은 오십팔, 도움이 안 됐다는 응답은 이십사 퍼센트였습니다.
지난 여론조사에서는 어, 조국, 윤미향 정치인들의 특별 사면이 지지율 하락으로 이어졌던 것으로 보입니다.